어린아이 동반 거부 노키즈존 어떻게 보십니까? 당진 학부모들이 이용하는 한 온라인 카페에는 노키즈존이 아닌 카페를 추천해달라, 카페를 검색해보아도 다 노키즈존이다라는 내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노키즈존은 자영업자의 영업권 보장과 그리고 소비자 인권 사이의 접점을 찾지 못하며 매해 논란이 되고 있는 이슈입니다. 아이를 키우고 있는 당진 주부 A씨는 노키즈존인 카페가 너무 많아 아이와 함께 외출하기가 어렵다고 전했습니다. 또 노키즈존이 아니더라도 아이가 들어가는 순간 다들 수근거리며 쏘아보는 게 느껴질 정도라고 했습니다. 당진의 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B씨는 카페에 턱도 있고 계단도 있어서 위험한 경우가 많이 발생돼 노키즈존으로 바꾸게 되었다며 한 아이가 넘어져 다친 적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지난 이천십칠 년 노키즈존을 내건 한 식당을 상대로 아동에 대한 부당한 차별이라며 시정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권고만 했을 뿐 법으로는 규제되지 않은 상태라 지켜야 하는 의무는 없습니다. 한편 최근 아이들을 가진 부모들이 먼저 나서 노키즈존을 찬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를 가진 부모지만 식당 등에서 시끄럽게 돌아다니는 아이들이 불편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전문가들은 소모적 논쟁보다는 공공장소의 예절과 배려를 배우는 게 최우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이정원입니다.